와, 진짜 안 온다.
<laughs> 와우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언 상태로 계신 거죠?
얼굴. <laughs> 프로즌 펀치라고 들어봤어요?
아무거나 할게요. 레팔 한번 갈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눈맵이네. 겨울맵 고르셨네. 어드밴티지 충분히 가져가는 상황이었고요.
도대체 무슨 연관성이 있는 거죠?
<laughs> 메이 그 겨울 그거잖아요. 그치 얘들아, 쟁탈맵 누가 유리할 게 없지. 그치 맞아. 쟁탈맵은 정정당당해. 확실히 메이는 탱커로 가야 되긴 하겠다. 저 정도면은. 아닌가? 나도 탱커로 가야 되나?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각오하시죠.
아 진짜 저 소리 좀 무섭다. 와, 센스 미쳤고. 이 스킬 두 개를 진짜 얼마만큼이나 저렇게 활용을 저렇게, 와, 또 맞추는 것도 너무 아프게 맞추시고요.
<laughs>
스킬 두 개를 진짜 최대한의 이득을 보시는 것 같아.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.
와,
아, 됐다. 어? 좀 잘 빠지네?
와, 망했다. 타이밍 잘못됐다.
오, 나이스.
<laughs> 타이밍 잘못됐다.
어.
아, 뭐 거점 양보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넓은 아량을 가진 제가 양보해드리죠. 와, 이거 한 대 맞추는 건 반칙 아닌가요?
하늘에서 날아오는데 맞춰야죠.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.
와, 이게 온다고? 와, 대박.
오!
아우, 대박이다. 진짜 만난 메이들보다 진짜 빨리 오네. 이 정도면 안 얼겠지 했는데 얼어버리네.
아, 극찬 감사합니다.
제가 요툰 스킨까지 꼈는데 이렇게 빨리 오는 거 보면은 쉽지 않네요. 네, 이번 턴은 제가 궁을 빼러 간 턴이었습니다.
어차피 궁으로 눈빛 얼릴 수 없기 때문에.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.
와, 와리가리 미쳐 진짜. 둠피스트 스킬 버프가 확실시된 상황이네요. 와, 이걸 또 맞춘다고?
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와, 뺏겼다. 너무 느려, 너무 느려.
이건 솔직히 뺏길만 하죠. 우와! 죽을 뻔.
마침 필요해.
와, 피 4 남았었어요.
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? 뭐긴 뭐야? 내가 이겼지. 어? 어?
오! 오!
우와, 아니 이걸 임파서블. 이거 진짜 맵에 어드밴티지가 있는 건가? 왜 갑자기 이렇게 또 각성하셨죠?
모두 거점으로 모여라.
아, 너무 아픈데?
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.
와.
이제 my turn.
와, 진짜 안 온다.
<laughs> Wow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언 상태로 움직이신 거죠?
얼굴 <laughs> 그 frozen attack이라고.
뭐지? 분명히 시간을 멈췄는데?
아, 꼼꼼하시네. 아,
어떻게 움직이는 거지?
frozen 펀치라고 들어봤어요? 얼린 상태에서 펀치가.
진짜 요툰이네.
<laughs>
와!
아, 이거 뭐 못 가시겠는데 이 정도면? 가실 수 있으신가?
아, 한 번 뺏기니까 답이 없네.
저 여기 있어요.
나오시죠.
저도 같이 구역에서 왔어요. 어? 아유, 가실 수 있으신가? 힘내라 힘!
<laughs>
힘내라 힘! 힘내라 힘! 아이고, 못 밟으셨네.
아,
아, 진짜 아깝습니다. 간발의 차였어요. <laughs>
너무 악독하시다, 진짜. 내가 알던 아론님이 맞나.
아, 원래 이런 거는 악역이 필요한 법이에요.
<laughs>
세상은 탓할 사람이 필요해요. 저를 탓하세요. 제가 너무 잘해서 또 그런 거니까. <laughs> 어이구. 오! 와, 아니 진짜 무빙을, 야, 둠피 몸뚱아리가 너무 큰가?
오, 잡았다.
무빙을 하기엔 역시.
<laughs> 아, 뭐 그렇게 아픈 소리 내십니까? 어차피 5초 안에 오실 거면서. <laughs>
<laughs> 아, 제가 어떻게 들어가요?
아직 <laughs> 첫 한타 아직 시작 안 한 것 같은데?
거점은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와, 진짜. 어? 뭐야?
모두 거점으로 모여라.
잡았다.
와, 지형지물을 너무 잘 이용하시네.
이렇게라도 해야 <laughs> 둠피를 이기죠.
<laughs>
<laughs>
역시 매일 1등의 짬밥이. 아, 진짜.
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오! <laughs> 아니, 그냥 원펀치에 가버리셨네.
시작해줘.
갈게요.
오케이.
마침 필요해.
오, 무서워라.
와, 이거 너무 너무 세다.
훨씬 낫다.
이걸 못 들어왔네. <laughs>
이제야 몸이 풀리는. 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아, 진짜 개빡친다.
<laughs> 라이징 이거 경직 그렇게 안 큰데?
아니 이게 이렇게 멀리 날아가나?
라이징 경직 그렇게 안 큰데 뭐지? 일부러 저렇게 멀리 날아가신 건가?
아, 뭐지 이거? 아니요, 진짜 앞으로 가기 눌렀는데? 아, 벽 잘못 쳤다.
나이스 게이드. 오! 오! 와, 대박. 이거를 머리를 맞춘다고? 와.
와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멀지?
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죽는데?
나이스.
와, 진짜.
<laughs> 아직 한 턴 남아 계십니다. 뭐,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아니요, 이거 충분히 와요, 이거. 아, 아닌가? 불가능인가?
좀 낫군.
와, 근데 이렇게 계속 걸어가기만 해도 못 가네, 거점에. <laughs>
<laughs> 아, 이겼다!
와, 너무 너무 너무.
<laughs> 아, 메이가 이렇게 안 좋은 챔프였나?
<laughs> 아.
아, 그래도 메이로 진짜 선전하셨네요, 이 정도면.
<laughs> 아, 재밌었습니다.
아, 재밌었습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<laughs>
아니, 이렇게 멀리 날아가나?
머리 콩. 아, 치우가 힐러네.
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